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로마서 6장 11절 말씀. 아멘. 하나님, 우리가 이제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여기게 하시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오직 예수 안에서 살아있는 자로 믿음의 눈을 열어 고백하게 하소서. 주님, 이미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다시 살아난 자로서 우리 몸을 의의 병기로 우리 마음을 거룩한 제단에 드리게 하옵소서. 성령님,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사랑 안에서 의롭게, 기쁘게, 담대히 살아가게 인도하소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